그러면 얘기를 꺼내기 위해 나는 사주를 보러 간 적이 한 번 있어.
음,
제대로 보러 간 게 한 번이고 이천십팔 년 여름, 가을 이때 갔지? 갔는데 이제 거기 선생님은 나를 보고 얘는 사주를 되게 자주 보러 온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버린 거야.
어,
음,
그냥 뭐 <laughs> 그래서 되게 대충 설명을 해주는 거지. 뭐 이직 이직하고 싶어서 왔어요? 어, 이직할 수 있어요. 이직수가 있어요.
음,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는데 혹시 뭐 물어볼 거 있어요? 이러니까 이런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그냥 회사 때문에 답답해서 오긴 했는데 그랬더니 아 처음이시냐고 죄송하다고 처음부터 다시 하겠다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막
음.
아,
다 사주를 하나하나 풀이를 해주더라고. 그래서 응.
그랬더니 어느 정도 맞았어?
오, 네. 그때 들었던 것 중에 기억이 제일 나는 게 이직 수가 두 개나 있어서 내가 이직을 하던지 아니면 내 주변이 바뀔 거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인사이동이 있어가지고 내가 원치 않은 <laughs> 방향으로 바뀌었어.
음,
근데 뭐 좋은 얘기만 듣고 오면 기분 좋은데
그런 의미로. 음,
음,
안 좋은 얘기 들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계속 찝찝하고 또 사람 심리가 듣고 싶은 말이 있으면 대신 그걸 들으려고 자꾸 여러 번 가게 되잖아.
음, 음,
찝찝한 경우가 있잖아요.
응,
음,
그 사주 팔자를 보러 갔는데 너 올해 안 좋아. 아니면
맞아.
음,
어, 너 이거 올해 이거 물 조심해야 돼.
음, 음,
이런 거 하면 괜히 찝찝하잖아요. 이런 걸 찝찝한데 바꿀 수는 없어요.
어,
바꿀 수는 없는데 어, 굳이 생각은 안 해도 돼요.
음,
어,
이게 뭐 신점의 경우는 뭐 자기가 느끼는 대로 얘기를 해- 해주는 거기 때문에 되게 더 찝찝해.
음, 음,
응,
그래도 이거를 바꿀 수 있는 뭐 부적을 써주거나 아니면 뭐 그렇게 예방법을 알려줄 수 있는데, 음, 그걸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음, 음,
<laughs> 바꿀 수는 없지만, 어, 바꾸게 할 수는 있지. 우리가 무- 만약에 물 조심하라고 했는데, 그때 이제는 무- 물을 조심해야 될 때를 알려줄 거 아니야.
응, 응. 뭐 칠월이면 칠월.
언제가 안 좋아요? 이렇게
응.
음,
물어보니까 그러면 이날 이, 이달은 조심해 라고 했을 때 그 달에 진짜 아무 데도 안 가면 물을 조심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뭐 수돗물을 조심할 거야 그런 건 아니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뭘 조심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주팔자를 안 믿으니까 사실은 음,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 그런 거는 근데 있어요.
음, 음,
어, 너 되게 안 좋아. 기운이 안 좋아. 어, 너 무슨 일 있어? 아니면은 너 뭐 어제 안 좋은 일 있었어? 너 남자친구한테 차였지? 뭐 그런 거.
음,
그런 거 느껴지는 거하고 물을 조심해라. 뭐 넌 차를
차를 조심해라.
음,
조심해라. 아니면은 불을 조심해라.
음,
뭐 이런 거는 조금 너무 광범위해.
음.
누구나 할 수 있는 말들.
그치.
음.
그냥 그런 거에 대해 찝찝하면 그거를 크게 신경을 안 써도,
신경 쓰지 안 썼으면 좋겠다.
음.
정말 자기가 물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몇 퍼센트나 있을까?
그냥 조금 찝찝한 정도?
없지.
음,
음, 뭐,
근데 어쨌든 사람이,
바꾸고 싶다고 하면은
음,
음,
안 가면 되니까.
음,
음. 어, 좋은 얘기 듣고 싶어서 여기저기 다 다니는 사람도 있잖아.
음, 음, 막,
결국에는.
그치, 이제 뭔가 좋은 얘기를 듣고 싶어서 가는 사람도 있고, 내가 이걸 가서 얘기를 들었을 때 조심해야 될 사람, 그, 그 특히 이제 초에, 어, 연이 바뀌는 초에 이제 가서 이제 얘기를 듣고 오는데, 어, 저는 연초에 가는 게 일단은 좋긴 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해가 바뀌면 기운도 바뀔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십이월 달보다 일월 일일 시작하는 그때 이제 가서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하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사주라는 거를 보러 갈 때 신점인지 철학인지 그것도 조금 정확,
아하.
음.
정확하게 보고 가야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철학은 사주를 푸는 거고,
아, 둘 다 사주로 풀긴 하지만
아, 그래요?
음,
철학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해서 하는 사람이고
음, 역학도
음.
무당이 아니야. 응, 무당이 아니고
음.
음,
신점을 보는 사람은 무당, 보살.
어,
자기가 신내림을 받았다고 해서 하는 게 무당이고.
음.
그럼 난 철학관을 간 거네?
그러니까
사주를 이렇게
어,
다 이렇게 풀어준
풀어서
어, 어, 어.
거니까.
봐준 건,
그러니까 어, 뭐 신점을 가도 그렇게 풀어주긴 하는데 근데 대충 대충 이렇게 대충 써놓고 얘기를 해주는 거지.
음.
근데 철학가는 다 일일이 뭐 나도 이제 많이 가봤지만 음, 철학가는 많이 가본 게 얘네들은 도대체 어떤 원리로 인생을 풀까라는 걸 조금 알고 싶었어.
음, 음, 시스템을,
음,
근데 막, 우리끼리는 왜 사주는 통계라고 하잖아요.
음,
음. 사실은 통계라고는 하는데
그래서 오빠가 시장 조사에서 느낀 <laughs> 결과는?
어, 정말 신이 있어서 들어와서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고,
어, 철학관에도?
철학도.
철학도. 철학도 신기가 있는 사람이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자, 보통은 이제 자기가 나쁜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걱정도 되고, 그리고 신년운세, 신년운세가 가장 많고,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토정비결?
음,
여러 가지 토정비결을 보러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음,
근데 그게 무당집에 갈 건지 철학집에 갈, 철학원집에 갈 건지 그거는 본인이 정해야 되지만 만약에 내가 간다고 하면 난 철학원을 가겠어.
음.
음,
차라리.
음. 철학원은 말 그대로 사수의 통계, 음, 사수팔자에 대한 통계이기 때문에 거기는 그냥 맞춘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 틀 내의 통계를 보는 거거든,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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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걸 그 사람은 몰라.
음.
음,
근데 사주를 보고 어, 이 사람의 성격이나 이런 거를 찍어낼 수 있다라는 거지.
이런 성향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틀.
음.
음,
근데 무당집에 가면은 자기의 주관적인 게 더 많이 들어가.
음, 음,
이 자기 주관이고 자기 자기가 딱 봤을 때 이렇게 딱 느꼈을 때 사주를 풀다가 보면은 어, 얘 되게 나쁜 애 같아. 얘 되게 어, 팔자가 세.
음,
사주를 넣어보니까. 그러니까 어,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이게 먼저 나와버리거든.
음.
그러니까 자기 주관적인 거니까.
음,
나는 성지처럼 무서움이 많거나 그런 사람들은 차라리 철학원 가서 어, 보통의 통계 이런 거를 풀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어.
음,
아무튼 근데 그 이후로 또 가지진 않더라고요.
음.
딱히 궁금한 것도 없고.
뭔가,
정말 잘 보는 데가 있는데
아, 소개시켜 주려고?
오,
정말 정말 미치도록 잘 보는 데가 있어.
어,
나 방송 나갈 것도 알고 있었고, 음.
어, 진짜? 그분은 철학관이에요?
아니 진짜
어, 무서워.
엄청 잘 봐. 근데
그분은 진짜 신인 거.
그러니까 나, 내가 귀신을 본다고도 얘기 안 했고 나는 그때 이 그러니까 직업을 바꿔야 되냐 안 바꿔야 되냐 이거를 물어보러 간 거였는데 너 귀신 보지?
어.
나한테 딱 그러는 거야. 아니요 못 봐요.
<laughs> 왜 거짓말해?
<laughs> 어, 아니요 못 봐요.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아니야 너 귀신 보는데 이러고 많이 많이 들어왔을 텐데 음, 아니요 저 못 봐요.
혹시 모르니까.
그랬더니 만약에 보면 자기한테 오라는 거야. 만약에 보면 자기 신하들을 하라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의 과거를 그러니까 무당집에 가면 이상하게 자기 과거를 너무 많이 얘기를 해.
어머, 역으로요?
무당들이요?
응, 응.
오빠한테? 왜?
자기 과거, 자기가 어떻게 해서 무당이 됐고 신내림을 어떻게 받았고.
지선님이 뭘 조심해야 되냐면 사실은 남자도 조심해야 되지만 그리고 뒤통수.
뒤통수요?
음.
뇌혈관이요?
아니 아니 누가 배신하거나.
아, 음,
음. 근데 그거는 되게 좋은, 좋은 점은 있어요. 지선님이 감추고 싶은 거는 완벽하게 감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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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잘해요. 아니, 그 <laughs> 일상에서 말고 자기가 이제 힘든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걸 싹
음,
음. 내, 내색을 잘 안 해.
감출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답답해요.
음, 맞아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미쳐버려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어? 말을 안 해.
응, 응, 맞아. 말을 안 해서, 맞아.
환장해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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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아이가 귀신도 아니고 수호령도 아니고 날 쳐다보면 귀신 같은데 계속 오랫동안 같이 있었던 것 같아서 수호령 같기도 하고.
응, 음,
근데 너무 사람 같았어.
음.
사실은
너무 사람 같아요.
너무 사람 같아.
남자아이가
응. 너무 장난기도 많고.
누구지?
몇 살 정도라고 했죠?
아까 다섯 살, 다섯 살, 여섯 살 이렇게 뭐 그
다섯 살?
유치원복.
유치원복. 응. 그러니까 저 여학생은 외로우면서도 따뜻해요.
응,
그러니까 원래 성향 자체가 굉장히 따뜻해요.
응.
근데 주위가 본인을, 그러니까 본인은 도화지예요, 사실. 어떤 색으로든 물들 수 있거든요. 한국 사람인데 뒤에 외국 수호령도 있었어요.
오, 멋있어.
멋있다.
음, 그래서 물어보고 싶었어.
그러면
저기 혹시 외국 갔다 오, 외국에 사시냐?
무슨 일이? 음.
음.